아, 오늘 또 출동했습니다. 아, 좀 몸은 피곤하지만 오늘 또 출동했어요. 어, 어, 뭐 이렇습니다 지금 상황이. 근데 아침에 잠깐 여기 한 얼마나 빨았나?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, 사오십 센티미터 정도 어, 넓이로 빨았는데 이상한 게 나왔어요. 이렇게 보시면 아, 보이실라나 모르겠네. 아, 미세는 몇 톨 있긴 있습니다. 얘가 나왔어요. 미쳐버려요. 새벽부터. 새벽부터 웬일이래요. 이거 금 아닌가 봐 이거. 그죠? 예? 새벽부터. 그 석은 그렇게 많지 않고, 어, 금이 이렇게 마모된 상태는 아닙니다. 예, 거칠거칠해요 그냥. 어, 바로 떨어져 나온 그런 건지 어쩐 건지. 아무튼 아침부터 하나 득템했습니다. 또 있나 봐야지. 혹시 모르죠. 뭐 한 개 나오면 두 개도 나올 수 있고, 두 개 나오면 세 개도 나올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이게? 하하. 미세는 뭐 한 조금 보여요. 한 이십여 톨 보이는데 아침부터 얘가 기분을 쫙 맞춰줍니다. 아하, 역시 역시 멋져요. 아, 이건 뭐 그냥 자연 그대로 펜던트 만들어도 멋질 것 같은데. 득템! 안녕하십니까. 아, 요즘 날씨가 무척 덥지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뭐 하면서 간간히 쉬기도 하지만, 아, 일단 오전에는 이런 데서 아, 토사 작업을 하고, 오후에는 날이 더우니까 스노클 작업을 하려고 어, 그렇게 계획을 합니다. 근데 날이 더우면 참 힘들어요. 일단 잘 먹어야 되는데 몸이 피고, 피곤하다 보니까 아, 먹는 것도 시원찮고 제대로 못 먹고 그렇습니다. 저녁 한번 해보렵니다.
아, 첫 패닝 했습니다. 아, 이제 오전에는 아, <clears throat> 모래작을 앉아서 처리했는데, 어, 오후에는 이제 스노클 하렵니다. 날이 더워지니까. 아, 첫 패닝 했어요. 근데 이게 일찌감치 나와가지고 기분이 좋았어요. 어, 모양도 멋있고, 어, 꼭 어떤 조각을 해 놓은 것처럼, 이거 뒤집어 볼까요? 조각을 해 놓은 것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. 조각을 해 놓은 것처럼. 그래. 음, 아무튼 많이 하건 적게 하건 간에 아무튼 기분은 좋아요. 아, 패닝하고 한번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시작했는데 얼마나 나왔나 봐야죠. 금 있나 없나 이 자리. 음, 짤짤한 것들. 예, 그렇습니다. 저기도 있고, 음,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. 슬루이스가 이렇게 생겨서 앞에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. 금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해요. 나오기. 근데 큰 건 안 보입니다. 오전에는 큰 게 보여주더니, 어, 슬루이스 지금 상태는 이렇습니다.
뭐 특별한 거 없어요. 젓가락에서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. 단지 이제 슬루이스 약간의 구조적인 게 어, 만드는 분들에 따라서 약간씩 다르긴 하지만, 일단은 금을 이 머리에 앉히려면 어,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여러 가지가 기본적으로 쉬운 게 슬루이스 각도하고 그 다음에 전압. 제가 전압을 맨날 십이 볼트 초에서 맨날 사용을 한다 그러죠. 어쩔 때는 뭐 십일 볼트에 놓고도 합니다. 제가 상황 상황에 따라서 어, 금을 이렇게 아, 앞에다 앉히려고 음, 신경을 써요. 사실 그러면 이 뒤로 가는 게 없습니다. 거의. 물론 있겠죠. 뭐 미세야 얇은 것들이야 뭐 저 뒤로도 가겠죠. 그런 것들은 저는 신경을 안 씁니다. 이렇게 봤을 때 여기에 전체적으로 모여 있고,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갈수록 초미세라든가 얇은 거, 그 다음에 저 밑으로 갈수록 어, 무게 안 나가는 것들, 크게 신경을 안 씁니다, 저는. 그래서 뭐 압이 무조건 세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니에요. 압이 압이 세면 슬루이스에서 금을 잘 안 쳐줘야 됩니다. 그게 빌지지, 압만 세면 뭐합니까? 다 나간다 그러죠. 금이 유통시킨다는 거예요. 죽겠다고 빨아가지고. 그러면 안 되죠. 그러면은 전압을 낮추던가 아니면 슬루이스 각도를 조정을 하던가 아니면 그 외 기술적인 거를 어, 전문가들한테 어, 조언을 받던가 어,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.